안녕하세요, 배성훈입니다. 제가 오늘은 유빛 에스테틱에 와 있습니다. 우선 원장님 소개 한번 하고 저희 진행을 하도록 그렇게 할게요. 원장님 영상 화면 보시고 소개 한번 해주십시오.
네, 안녕하세요. 저는 경기도 고양시 삼송동에서 유빛 에스테틱을 운영하고 있는 장미선 원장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원장님, 우리 한 반년 만에 본다 그죠?
네.
원장님께서 처음에 그 작년 한 6월쯤 오셨던가?
6월 그쯤. 네,
그쯤 오셨죠? 네, 작년에 그쯤 오셔서 저희 쪽에서 창업 컨설팅 받으시고 여기 위치 선정하시고 제가 8월 7일에 왔던가요? 맞죠? 그쯤 8월에 와서 이제 네, 납품해드리고 8월 10일 정도 즈음에 원장님께서 이제 오픈을 하셨는데 제가 사실 촬영 요청을 좀 드렸습니다.
9일에 제가 오픈했어요.
드린 이유가 단기간에 너무 매출이 상승하는 폭도 높고 도대체 어떻게 영업을 하고 있길래 이렇게 갑자기 삼송 지역에서 인기가 많아졌을까. 그리고 한 11월쯤 되었나요? 오픈한 지 한 4개월, 5개월쯤 되셨을 때는 예약이 불가능한 샵으로 돌변을 했어요. 지금도 그렇죠. 거의 예약 마감이라는 것들은 인스타에서 되게 많이 보게 되는데 나중에 좀 궁금하신 분들은 유빛 에스테틱 검색하셔서 원장님 인스타 한번 팔로우 해보시면 또 어떤 식으로 영업 전략을 하고 있는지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우선 좀 성공한 샵들을 제가 소개를 많이 유튜브에 해드리고 원장님도 제 영상 보셨죠? 그 중에 원장님이 또 성공한 원장님으로 네, 되셔서 저도 개인적으로 되게 뿌듯하기도 하고, 네, 그래서 제가 오늘은 촬영 겸 또 원장님 이제 오픈하신 지 반년이 넘어서 이제 2차 상권 분석한 자료도 좀 간략하게 준비해서 가지고 왔거든요. 그래서 좀 전에 상담을 했는데 우선 원장님이 어떻게 성공하시게 됐는지 궁금하실 거니까 그 과거로부터 한번 돌아가 볼게요. 제가 항상 영상에서 원장님들 예전부터 무엇을 하셨는지 그런 것들 차근차근 알려드리거든요. 그래서 우선 원장님이 그 과거 경력, 에스테틱을 하기 전에 경력을 한번 말씀을 해주신다면.
저는 에스테틱 오픈하기 전에 11년 동안 피부과에서 근무를 했어요. 피부관리사, 코디네이터, 상담실장까지 하고 이제 에스테틱을 오픈한 케이스.
몇 년 정도 하셨죠? 병원에서 근무를?
11년이요.
와, 11년. 근데 어떻게 하다가 에스테틱을 해야지라는 마음을 먹으신 거예요?
저는 조금 대형 병원에서 주로 근무를 많이 했는데 그런 데는 베드 수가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사실 한 고객님한테 투자할 수 있는 시간이 많지가 않아서 상담은 이분께 하고 관리사 선생님 손도 굉장히 여러 번 바뀌기 때문에 밀착 케어가 조금 어려워서 어느 순간부터는 그냥 내가 차라리 처음부터 끝까지 한 분을 좀 케어해주고 싶다 이런 생각이 많이 들어가지고 준비를 하게 됐죠.
처음에 여기 위치 선정하실 때는 원장님이 어떻게 생각하고 구하신 거예요?
사실 위치는 큰 게 그렇게 좀 고려하지 못했던 것 같아요. 좀 지금 생각하면 조금 아쉽긴 한데 일단은 역이랑 좀 가까운 거를 제일 먼저 봤고, 그리고 1층에 그 카페가 있어요.
네.
스타벅스 카페가 있어가지고 아, 이 정도면 좀 괜찮지 않을까 싶어서 했는데 다행히 뭐 잘 돼서 다행인데 좀 무모하지 않았나 싶기도 해요.
그때 원장님이 여기 저한테 오실 때 위치를 정해두고 오셨었잖아요. 근데 제가 이렇게 봤을 때 보통 저한테 위치 선정하고 오시는 원장님들의 한 절반 이상, 많을 한 70% 정도는 아, 원장님 좀 옮기시는 게 좋을 것 같다라는 조언을 되게 많이 해드리는데, 원장님 같은 경우에는 위치상으로는 전혀 문제가 없었었거든요. 그래서 제가 삼성역 주변에 여기 괜찮을 것 같아요. 앞으로 보고 들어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라고 이제 조언을 해드렸는데, 실제 상권 분석 결과도 이쪽 지역 주변이 되게 좀 매출이 잘 나오는 편이고, 원장님 생각하시기에 좀 어때요? 이 자리가 좀 위치적으로 내가 도움을 많이 받는 건지 아니면 내가 마케팅적으로 도움을 좀 많이 받는 건지, 결국 돈을 많이 버셨잖아요. 어쨌든 매출이 많이 생겼잖아요. 원장님 생각하시기에 내가 생각하는 장사가 잘 된 요인은 이건 것 같아 하는 게 있다면?
일단은 제가 그간 이제 쌓아왔던 그 경력을 좀 많이 녹여서 이 샵에 거의 이제 올인을 했기 때문에 고객님들이 오셨을 때 아주 세세하게 상담부터 시작해서 케어도 굉장히 꼼꼼하게 해드리거든요. 그리고 이제 관리하는 도중 계속 소통을 계속 하기 때문에 고객님들이 좀 많이 좋아해 주셨던 것 같아요.
그게 첫 번째 요인. 그러면 마케팅적인 요소로 원장님이 했던 것들 있으면 좀 원장님들하고 공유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뭐 어떤 부분으로 마케팅을 좀 하셨어요?
마케팅은 뭐 일단 오픈 전부터 인스타그램을 계속 계정을 하나 만들어가지고 누가 안 보셔도 계속 네, 뭐 오픈 준비하는 거 올리고 그랬더니 오픈 전부터 연락이 왔었어요.
계속 올리시고.
사실은 뭐 언제 오픈을 하는지부터 시작해서 그거 하고, 그리고 전단지, 그리고 체험단.
체험단 몇 명 정도 하셨죠?
초반에는 세네 분 정도 했던 것 같아요.
네.
계속 월별로 계속 네, 꾸준하게.
월별로. 그러면은 전단지는 혹시 몇 개 아파트 정도 부착을 하셨어요?
전단 3개.
세 군데. 원장님께서 여기 총 자료를 다 정리를 해주셨는데, 원장님 같은 경우에도 아파트 전단에서 유입된 고객률이 21명이나 돼요. 사실 이 정도면 투자하신 금액 대비해서 훨씬 더 많은 이득을 보신 거죠. 지금 정도 매출이시면 이제 직원이 한 명 좀 더 있었으면 좋겠다라고 제안을 드렸는데, 원장님은 또 좀 혼자 하고 <laughs> 싶으신 타입이라서 이게 고객들이 이제 계속해서 늘어나게 될 텐데, 이제 이걸 어떻게 또 감당을 할지에 대한 부분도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에게는 되게 또 궁금한 사항일 수도 있거든요. 계속 고객이 오는데 안 받을 수는 없잖아요. 이걸 이제 어떻게 전략을 세우실 거예요?
뭐 정말 너무 많아지면 직원을 같이 하실 분을 찾긴 찾아야 될 것 같은데 일단은 제가 좀 받을 수 있을 만큼만 하고 있어가지고.
네. 아직까지는 계획에 크게 없으시다, 그죠?
네. 근데 만약에 더 늘어나는 원장님들은 사실 직원을 구해서 좀 확장하는 것도 좋은 방법일 것 같아요.
그러면 원장님들께서 제 영상 보시고 나면 꼭 제 거래처 원장님들 전화를 주셔서 그래서 원장님이 매출을 어느 정도 하는데 이걸 정말 많이 물어보시거든요. 근데 이게 정확한 매출을 참 공개한다는 게 원장님들한테 좀 껄끄러운 일이에요. 그죠? 그래서 지금의 정확한 매출은 공개를 하진 않겠지만 그래도 원장님이 저랑 사전에 약속했던 매출이 이제 공개를 해드릴 텐데, 오픈하시고 그 첫 달에 저한테 카톡을 보내셨을 때 오픈 보름 만에 매출 500만 원을 찍어서 저한테 카톡을 보내셨어요. 그래서 제가 혹시 오픈, 우리 흔히 오픈빨이라고 하잖아요. 지인 장사를 하셔서 매출을 하셨나 처음에 그렇게 물어봤어요. 제가 그렇게 물어봤었죠. 근데 지인 장사가 그 당시에 22만 5천 원인가 밖에 안 됐어요. 그죠? 저한테 아직 카톡이 남아 있는데 결국 500만 원이라는 돈을 보름 만에 실제 신규 유입 고객으로 원장님 끊어내셨잖아요. 그러면 1,000만 원 매출을 달성하는데 몇 달 걸렸어요?
3개월.
3개월. 8, 9, 10, 10월, 11월 달에 우리 찍었던 거. 그러니까 오픈하신 지 4개월 차에 매출 1,000만 원을 달성을 했습니다. 1인 샵으로서. 지금 그때 당시에는 온라인 판매도 전혀 없으셨잖아요. 그죠?
네.
순수 매출 맞죠? 그렇게 달성을 하셨는데 제가 외부에서 보는 성공 요인이 몇 가지를 제가 이제 추려보자면 일단 위치적으로 되게 좋았어요. 그리고 원장님 경력이나 이런 것들이 인스타를 통해서 사전에 어떤 정보가 좀 많이 갔었고 꾸준하게 체험단 진행하시고 전단도 진행하시고 지금 원장님께서 신규 고객 방문 경로 분석 아마 영상이 잘 안 보일 겁니다. 제가 이렇게 확대해서 보여드리진 않을 텐데 이렇게 좀 철저하게 다 분석을 하고 계세요, 원장님께서. 그래서 좀 처음에 원장님 제가 뵀을 때도 아, 이런 부분에 대해서 좀 철저하게 잘 하실 것 같다. 그래서 이제 월별 신규 고객의 등락 폭이라든지 이렇게 어느 동네에서 가장 유입이 많은지 이런 것들을 다 정리를 해 두시고 계셔서 제가 컨설팅하기도 되게 편하고 이제는 제가 봤을 때는 저의 컨설팅이 없어도 혼자서 충분히 잘 하실 거라는 생각이 들어서 그래서 저는 좀 이왕이면 원장님 잘 하시니까 좀 다인샵이 되어서 좀 이렇게 큰 샵으로 갔으면 하는 제 개인적인 바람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매출은 여기까지 공개를 했고 이제 사실 어쨌든 자리를 잘 잡고 하시긴 하셨지만 어려움이 분명히 중간중간에 있었을 거란 말이에요. 원장님 생각하시기에 아, 내가 샵을 이렇게 뭐 직장 생활을 하시다가 병원에 근무를 하다가 샵을 오픈해 보니까 오픈 과정부터 지금까지 좀 가장 힘들었던 점이 있다면?
사실 조금 더 수월하긴 했는데 너무 감사하게도 근데 제가 병원에서 오래 근무를 했기 때문에 사실 에스테틱 시장에 대해서 모르는 부분이 조금 많이 있어가지고 그 부분이 조금 사실 물어볼 때도 많이 없고 힘든 부분이었는데 근데 그때 되게 많이 의지했어요, 과장님한테. 그래서.
저는 또 혼자서 너무 잘 하시길래 <laughs> 제가 사실 아마 제 창업 컨설팅 세미나를 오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제가 유빛에스테틱 원장님 소개를 몇 번 해드렸거든요.
아, 그래요?
왜냐면 이제 인스타그램을 가서 원장님을 팔로우하면서 좀 보셨으면 좋겠다. 그 원장님이 계속 피드를 오픈 전부터 쉬지 않고 계속해서 올리셨잖아요. 이런 게 굉장히 또 중요하고 체험단도 꾸준하게 계속 하셨고 사전에 제가 원하는 방향대로 정말 잘 오셨고 지금은 또 온라인 판매도 준비를 하고 계시잖아요. 그러니까 여기까지 합쳐지면 이제 매출이 폭발할 일만 남은 건데 저는 너무 잘 하실 것 같아서 예, 전혀 걱정이 없거든요. 아마 앞으로 유빛 에스테틱을 좀 제 영상에 나왔던 다른 원장님 그 영상이나 이런 것들 더불어서 좀 눈여겨보고 계시면 좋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거든요. 예, 아마 잘 하실 것 같고 이 영상을 보고 계시는 이제 원장님들도 계시지만 소비자들이 있어요. 원장님을 보는 그런 고객들을 위한 이제 영상을 우리 2부에서 못다한 이야기를 좀 하고 원장님 어떤 메인 관리로 하시는지도 좀 보고 소개도 해드리면서 소개하는 시간도 한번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1부 영상은 여기까지 촬영을 하고 저희는 2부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